안일권은 1979년 7월 17일 생으로 동서울대학 광고디자인 학과를 나오고 2006년 KBS 개그맨 21기 공채로 데뷔하였다. 안일권은 예능, 드라마, 영화, 유튜브 등 다양하게 활동을 해왔다. 데뷔 초 김대범, 김준호와 함께 고교천왕이라는 코너로 양아치 캐릭터를 연기하며 눈길을 끌었다. 찌질한 연기가 인기를 끌어 2006년 연예대상 남자 신인상을 타기도 했다. 안일권은 KBS 개그 콘서트 북두신권, 고교천왕, 깐죽거리 잔혹사로 사랑받았으며 현재는 유튜브 일권안놀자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이다. 안일권의 유튜브 채널 일권안놀자는 주로 싸움 무용담을 늘어놓는 허세개그와 일상을 주제로 한 컨텐츠를 보여준다. 첫 영상부터 100만 뷰가 터지면서 화려하게 유튜브에 데뷔했다. 본인 스스로 김동현, 김종국, 강호동 등 연예계에서 싸움 순위로 항상 거론되는 사람들과 있었던 일화들을 언급하면서 재미를 주기도 했다. 싸움을 잘한다는 컨셉 덕분에 김종국, 김창렬 등 콜라보 컨텐츠도 업로드하면서 대중들에게 많은 재미를 주었다. 개그 콘서트 코너 깐죽거리 잔혹사 녹화 중 고막이 찢어지는 부상을 당했다고 한다. 개그우먼 허민에게 뺨을 맞는 장면이 있었는데 허민에게 뺨을 정통으로 귀를 맞으면서 고막을 다치게 됐다고 한다. 안일권은 당시에는 아프지 않았는데 나중에 귀가 잘 안 들렸다며 녹화가 끝나고 며칠 뒤 병원을 찾아 진료를 받았는데 고막이 찢어져서 인조 고막을 끼고 있어야 한다고 했다고 한다. 안일권은 과거 가수 김종국과 싸움에서 이겼다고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주장했는데 김종국과 실제로 만난 영상이 큰 화제를 불러왔다. 김종국과의 일화는 같은 채널에 게시된 안일권 유명 연예인과 주먹 날린 싸움썰에서 시작됐다. 그는 연예계 비밀인데 최초로 말해도 될지 모르겠다며 옛날에 김종국과 한번 싸운 적이 있다 고 말했다. 이 둘의 싸움썰은 2주가 지나지 않아 김종국이 등장하며 종결됐고 안일권과 마주한 김종국이 그의 멱살을 잡아끌며 어디론가 가는 모습이 담긴 영상은 당일 기준 조회수 110만을 넘어서면서 팬들의 큰 인기를 얻고 있다. 현재는 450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 그렇지만 안일권은 실제로 복싱을 2년 배우고 격투기에도 어느 정도 일가견이 있다는 사실이다. 2020년 프로복싱 KPBF 한국 챔피언으로 수상을 한 경력도 있다. 마냥 컨셉이 아니라는 말이다. 지식인의 안일권 레알 연예인 싸움 1위 맞나요? 라는 글이 있는데 답변자가 안일권이 싸우면 연예계가 무너진다. 그냥 공식처럼 외워라 라는 글이 있다. 태양신 등급의 답변자이니 굉장히 신뢰가 간다. 또 다른 지식인에서는 안일권 이름에 권이 주먹권자를 쓴다. 앞에 안일은 상대방이 안일하게 있을 때 주먹으로 제압한다는 속뜻이 있는데 부모님께서 고심 끝에 이름을 지으셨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한다. 일각에서는 안을 너의 의미로 써서 너, 원 주먹, 넘버원 주먹이 되었다라고도 해석하고 있다고 한다. 봐주는 거 없기로 소문난 실질적 연예인 싸움 1위로 거론되는 줄리엔강과 스파링을 한 영상도 화제가 되었다. 줄리엔강은 100kg 헤비급과 안일권 73kg 미들급으로 붙었는데 댓글에 줄리엔강이 형님 봐줘서 감사하다는 댓글이 있었다. 그는 동생이 다칠까봐 봐주었고 아무래도 개그맨 2기에 진심을 다할 수 없었는 것 같다.
그 밖에 화제가 된 영상은 김동현, 명현만 선수와도 스파링을 한 영상이 있으며 김동현은 댓글에 그가 물었던 자국이 병원에 가니 인간의 이빨 자국이 아니라고 했다. UFC 랭킹 7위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파이터도 그를 인간병기라고 칭했다. 거기에 명현만 선수와의 스파링 영상에서는 단 한 방으로 전 맥스 FC 헤비급 챔피언 출신인 그를 일격에 다운시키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보면서 소름이 돋았다. 도대체 그는 어디까지의 재능을 가지고 있는 걸까? 안일권은 2018년 결혼을 하였다. 신부는 10살 연하의 금융종사원으로 지인의 소개로 만나 1년여 교제 끝에 결혼에 골인했다고 한다. 그의 아내의 미모도 이슈였다고 한다. 개그맨들은 위인을 얻는다 라는 수식어가 성립하는 것 같다. 너무 잘 어울리는 한 쌍이다. 그를 알고 있던 사람들은 개그맨인 줄만 알았지만 그의 과거와 싸움 실력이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개그맨이자 연예계의 싸움 실력 먼치킨으로 많은 팬층을 확보한 그는 유튜브에서 그의 근황을 항상 확인할 수 있다. 이상 안일권에 대해 소개를 마친다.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자분들 항상 사랑합니다.